반갑습니다. 삼천포지킴이 삼백입니다. 자, 오늘은 한치 시즌에 맞아서 앞전에 제가 이제 그 오모리리그 채비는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고요. 오늘은 다단 채비입니다. 이 단, 삼 단, 사 단 정도까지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쓰는 다단 채비인데요. 목줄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삼 호를 일단 주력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카본 삼 호 줄이고, 필요 준비물로는 빙글빙글 십자 구슬이라고 하는 요 빙글빙글 채비예요. 구멍이 위로도 있고 앞으로도 구멍이 있는 이걸 사용을 할 거고, 일반 도래부터 시작해서 스냅 도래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도래를 같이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다단채비 매듭을 한번 보시게 되면 카본 삼 호줄이고요. 끝에는 보통 이제 핀도래에 이카메탈을 매듭을 해서 사용을 하실 거고, 중간에 이제 도래를, 스냅 도래를 연결하셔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두 줄이죠. 이렇게 잡으시고 그 부분에다가 요 스냅 도래 볼을 끼워 주시고, 이렇게 끼우시게 되면 요렇게 이제 두 줄 사이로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하겠죠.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동그란 원, 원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렇게 요 원 안에다가 볼을 그대로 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다단채비 매듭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에 에기를 결착을 하는 요런 시스템이 일단 가장 기본적인 다단채비의 가장 기본이 되고, 그 다음은 요 십자구슬을 이제 이용을 해서 요거를 이용해서 다단채비를 구성을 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요거를 매듭을 져야 되기 때문에 원하는 지점, 원하는 지점에다가 여기서 한 세 바퀴, 하나, 둘, 그 다음에 둘, 한 세네 바퀴 정도 이렇게 해서 그냥 쭉 당겨서 매듭을 쳐줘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매듭이 쳐지겠죠. 이 상태에서 십자구슬 이런 식으로 줄이 이렇게 끼워지죠. 그래서 아까 매듭한 부위에 여기 이제 걸리게 돼요. 이게 여기서는 이제 똑같이 좀 아까처럼 세 번, 하나, 둘, 세 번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팔자 매듭을 해주셔도 됩니다. 팔자 매듭. 보통 우리가 하는 팔자 매듭 이렇게 이렇게 팔자 매듭이 나오게끔 이렇게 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해줘도 이게 쉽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원하시는 길이만큼 재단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지줄이 들어갈 라인, 지선 라인이에요. 지선 라인. 이건 똑같이 좀 아까처럼 세 번에서 네 번, 하나, 둘, 그리고 셋, 똑같이 매듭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채비 구멍에 똑같이 넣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매듭이 걸리게 되죠. 이쪽에. 그러면 이쪽은 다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고, 요거는 단차 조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왕이면 한 십에서 한 십오 정도, 그 정도 단차를 잡고 이쯤에다가 매듭을 해주면 나중에 좀 줄이려면 이렇게 줄여서 다시 잘라서 매듭을 해주면 되니까 십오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나중에 길이는 이렇게 줄여서 다시 매주면 훨씬 이 길이는 짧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응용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짧게도 되고, 다음은 가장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세 번이에요. 세 번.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셋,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쯤 이쯤 해서 매듭을 쳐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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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매듭이 이렇게 돼요. 일반 갑오징어나 이런 거 우리 가지줄 채비 하듯이 하면 좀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잘라줘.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줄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 똑같이 매듭을 해줘요. 이것도 뭐 좀 길게 해놨다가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 좀 짧게 조절을 하셔도 되고, 뭐 상황에 따라서 조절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해도 크게 이제 무리는 없는데 이 부분에 이제 직진성이 좀 떨어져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아무래도 강도가 약하진 않지만 이 부분이 애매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보강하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지. 자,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줄여서 이렇게 하면 좀 전과 같은 매듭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똑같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직진성, 요 꺾이는, 이 꺾이는 여기서 이제 이, 이 부분을 보강을 하기 위해서 매듭을 또 해줄 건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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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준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홉 바퀴 정도 감아주면 이 부분에서 얘를 이쪽으로 요쪽, 이렇게 요쪽 넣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지그시 이거를 지그시 이렇게 당겨주면 문을 지그시 이렇게 당겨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직진성이 훨씬 좋아지게 되지. 그러면 아래 거를 똑같이 코팅을 해서 코팅을 해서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또 이렇게 채비가 완성이 되지. 그래서 다단으로 이 단, 삼 단 이렇게 쫙 만들어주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